자, 어, 앞에 부분은 날렸지만, 앞에 부분 날렸지만, 두 번째는 꼭 안 날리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몇이냐라고 하면은 고일, 고일의 데이 십삼의 삼 번입니다. 자, 질문은 A번의 첫 번째 문장이었습니다. 자, A의 첫 번째 가면은 it 주어, is 동사고요. due to가 하나의 전치사인데 also라는 놈이 컴마 컴마로 째고 들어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이러한 기능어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also라고 하는 거는 또한이라는 뜻이고요. 추가 정보거든요. 그러면 잘 봐봐. 자, 이거는 해석이 due to는 뭐뭐 때문이다잖아. 그러면 이것은 지식 때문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 지식 때문이다 라는 뜻이거든. 근데 also가 붙었다는 소리는 자, 이것의 원인이 앞에 한번 나왔어. 그리고 이것은 또한 이것 때문이기도 하다. 요 정도의 느낌인 거예요. 이해되니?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조금 설명해주는 접속사라던가 아니면 기능어 같은 거, 이러한 also 같은 것들은 잘 머릿속에 갖고 계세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문제 풀 때 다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어쨌든 이것은 또한 그 지식 때문이고요. 자, 그럼 사실상 문장은 끝났거든요. 전치사의 목적어로 해가지고 이것은 지식 때문이다로 끝나. 그럼 여기서의 that은 왜 나왔냐라고 하면 둘 중에 하나겠지. 첫 번째, 수식. 이를테면 뭐가 가능해? 선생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신 지식 때문이다. 그가 나에게 알려준 지식 때문이다. 지식 때문이다. 이렇게도 괜찮겠죠. 또한 that은 뭐도 있을까? 그렇지. 동격의 that절도 있어요. 동격의 that이면 that 다음에 완성절이 나오면서 주어가 동사하다는 지식 때문이다. 이런 식이 되어 있어요. 근데 아마 요거는 어, 동격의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자. 그럼 일단 in의 목적어로 an insecure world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도 컴마 컴마 찍어서 나온 거고요. 빼고요. 그리고 보니까 주어, 동사, 보어가 나왔거든? 완성절이죠? 그럼 수식이 아니라 뭐야? 동격이라고 보는 게 좋겠네요. 그럼 뭐야? 불안한 세상에서 만족 또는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uncertain, 확실하지 않다는 그러한 지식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의 이것이라고 하는 거는 뭔지는 앞문장에서 나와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에는 C의 마지막 문장, 여기가 질문이 있었어요. 자, 가볼게요. 자, when절이 먼저 나옵니다. when 다음에 they 주어고요. have eaten이 동사가 되면서 완료 시제가 나왔네요. 완료 시제 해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해왔다, 한 적 있다, 그냥 했다. 셋 중에 하나인데요. 자, eaten의 목적어로 뭐가 있냐라고 하면은 much가 목적어입니다. 그럼 as as는 얘는 부사고요. 얘는 접속사라고 했죠. 그럼 만큼 많이 먹어왔다 또는 먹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그럼 뭐만큼인데 그 다음에 their bellies가 나오고요. 당연히 their bellies가 목적어가 될 수도 있고요. 주어가 될 수도 있거든. 그럼 그들의 배만큼 많이 먹는다. 그, 그들의 배도 먹고 뭔가도 많이 먹어야 돼. 근데 그건 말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아마도 주어가 되겠고, 그 다음에 can take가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병렬 구조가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가 병렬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they라고 하는 애는 뭔지 모르겠어. 앞문장에 있겠죠? 근데 어쨌든 그들은 그들의 배가 can take, 가져갈 수 있는 양이 있고요. 그들이 먹을 수 있는 양이 있어. 근데 그것만큼 많은 양을 먹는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 그래서 그들의 배가 가져갈 수 있는 것만큼 많은 양을 그들은 먹는다, 먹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when절이니까 그랬을 때야. 됐지? 즉, 여기서의 그들을 사람이라고 보면은 사람의 배가 가져갈 수 있을 만큼, 즉 자기가 먹을 수 있을 만큼 많이 먹었을 때 이런 뜻이 되는 거야. 됐니? 그들이 그들의 배가 가져갈 수 있을 것만큼 많이 먹었을 때 그들은 여전히 필, 느낍니다. empty, 비어있음을 느낀대요. 그들은 스틸, 여전히 필, 느낍니다. 뭐를 느껴요? urge. urge라고 하면 충동이라는 뜻이 있죠. 근데 보통 urge라는 동사 다음엔 to부정사가 많이 나와. 뭐뭐 하려는 충동. 근데 여기서는 전치사가 나왔어. for, 뭐에 대한 충동이야? further gratification이라고 하면은 좀 더 그 멀리 가는, 그러니까 좀 더 정도가 깊은 그러한 만족을 위한 그러한 충동을 여전히 느낀다라는 거예요. 저랑 비슷해요. 제가 어제 매운탕을 먹었는데 한 그릇을 먹었어. 아, 배부르더라고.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근데 매운탕이 좀 남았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조금 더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더 이렇게 펐어. 한 국자를 더. 그리고 그럼 요것만 먹으면 좀 짜니까 밥을 또 한 반 공기 또 이렇게 또 퍼가지고 또 먹었어요. 그 먹고 나니까 굉장히 맛은 있었는데 항상 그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는 게, 그러면 또 이제 나중에 뭐가 되면 너무 배부르면은 기분이 안 좋아요. 막 괴롭고. 그런 걸 느끼니 너희들은? 나는 항상 느끼거든요. 저는. 맛있는 거 먹으면 항상 더 먹고 싶잖아. 꼭 마지막 한 젓갈 더 먹고 싶고 마지막 남은 거 또 먹고 싶고 이러다 보면은 나중에 가면은 이렇게 오히려 만족감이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안 가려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무한 뷔페 막 이런 데 웬만하면 안 갈라 그래요. 왜? 거기 가면은 맛있게 먹고 나오면 되는데 꼭 그 본전 생각 때문에 좀 더 먹어야지라는 생각에 미련하게 더 먹다가 그러다가 나중에는 배불러가지고 이렇게 나중에 이제 집에 오면서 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막 이러면서 나오거든요.
여러분들은 저처럼 무식하진 않죠. 그죠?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다, 어, 이제 저처럼 무식한 사람은 없으니까. 자, 어쨌든 그런 뜻인데요. 어, 근데 여기서 조금은 만약에 이거를 질문을 했을 때는 as, as 때문에 질문했을 확률도 높지만 이것 때문에도 질문했을 수 있어요. 자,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선생님 이런 문장이 있나요? 라고 하면은요. 사실상 이런 문장은 없죠. 근데 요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요 주어 동사와 요 주어 동사가 약간 요 컴마로 이어지면서 즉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어진 것 같은 것이 들어요. 그래서 그들은 공허함을 느낀다. 즉 뭐가 공허함을 느낀다는 건데 그들은 좀 더 많은 그러한 만족을 위한 충동을 느낀다. 요 정도로 해서 약간 동격처럼 쓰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됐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갑니다. 사 번에서는 여기가 질문이었습니다. 자, 가보자. instead. instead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연결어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연결어고요. 얘의 뜻은 오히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오히려. 그럼 소정아, 오히려라는 말 다음에는 보통 긍정적인 문장이 많이 나올까? 부정적인 문장이 많이 나올까? 오히려 다음에. 아니, 그냥, 그냥 간단하게 한글로. 오히려라는 말 다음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히려 좋아라는 말을 많이 써. 오히려 안 좋아라는 말을 많이 써. 오히려 좋아라는 말을 많이 쓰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오히려라는 말은 뒤에는 긍정적인 문, 긍정문이 많이 나와요. 보통은. 그럼 잘 생각해보자. 오히려 좋다라는 말을 쓰려면은 앞에는 좋은 내용 나와, 안 좋은 내용 나와? 안 좋은 내용이 나와야 오히려 좋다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 이해돼, 무슨 소린지? 그래서 rather 또는 instead. 이 rather라는 표현도 많이 알아두세요. rather 또는 instead. 이러한 표현은요, 오히려라는 말을 쓰고요. 보통은 앞에 부정어를 때리고 뒤에 긍정어를 때리는 경우로 많이 쓰여요. 이를테면, 이를테면 그는 나를 너무 싫어해. 오히려 좋아. 왜? 나도 걔 싫어했거든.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런 식의 포인트를 좀 알려주시면 여러분들이 문제 푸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보자. 자, 오히려 they, 그들은요. 그들이 누구인지는 우리는 모르죠. 아마도 이게 만약에 삼 번이 답이라고 한다면은 네모칸에가 있겠고 아니면은 앞에 문장에 그들이 있겠죠. 자, 그들은요, use, 사용합니다. 뭘 사용하냐면은 the words or the rules를 사용한대요. 그러면은 단어들이나 규칙들을 사용한대요. in, 어디에서? conversation, 대화에서. and, 그리고 leave. 여기서의 leave는 병렬 구조를 잡아줘야겠죠. 왜? 병렬 구조 and 나왔으니까. 그럼 and 다음에 leave가 나왔으니까 앞에는 뭐랑 병렬일까라고 보면은 use가 병렬이 될 거예요. 그럼 그들은 사용하고 leave, 남긴다. 요 정도의 뜻이겠죠. it, 뭐를요? 이것을요. to, 누구에게? 아이들에게 남겨놓는답니다. 그럼 이것이 뭔데? 여러분들? 이것이 뭐니? 아는 사람.
응? 그렇지. 이거 가목적어야. 잘 봤어. 그럼 뭐야? to부정사하는 것은 아이들에게 남겨놓는다. 이런 뜻인 거야. 됐어? 그럼 뭐 하는 것은 아이들한테 남겨놓는 거야? Figure out. Figure, figure out은요, 알아차리다, 알아내다 이런 뜻이 있어요. 알아내다. 또는 뭐 파악하다. 그럼 what's going on? What 동사죠. 그럼 동사하는 것 또는 무엇이 동사하는지잖아. Is going on 돌아가고 있다는 뜻이야. 진행되고 있다. 그럼 무엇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알아내는 것, 그것을 아이들에게 남겨놓는다라는 거야. 됐어? 다시. 오히려 그들은 단어와 규칙들을 뭐 속에서? 대화 속에서 사용을 한대요. 그리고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은 아이들한테 그냥 남겨놓는다는 거야. 됐어? 이거 아마 내용이 그 내용일 거예요. 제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아이들이 언어 습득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할 때 뭐 일일이 다 부모들이 안 알려주잖아. 그냥 쓰고 가잖아. 그럼 쓰고 가면은 그러면은 애들은 어, 저 새끼가 뭔 얘기를 한 거지? 라고 하면서 뭐 혼자 생각할 거 아니야. 어, 저 엄마가 무슨 얘기를 했을까? 저 아빠가 무슨 얘기를 한 거지 대체? 이러면서 알아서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자, 이거 정답이 뭐야? 삼 번이야? 아니야? 삼 번이야? 그러면은 봐봐. 삼 번이면은 요 네모칸에 분명히 부정어 들어가 있어야 되거든? 소름 돋죠? 아, 이런, 이런 소름 돋는 게 있습니까? 어, 부정어잖아. Rarely. 거의 안 한다. 그럼 뭐야? 여기 grown-up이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의 they가 되겠죠. 어른들. 그럼 어른들은 설명하지 않아요. 오히려 어른들은요, 이거 사용하고 그냥 나가요. 그냥 남겨둬 버려요. 이런 뜻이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 뭔 소리예요? 어?
아니, 제가 남자친구랑 연락을 살짝 보냈어요.
아, 당황스럽네요. <laughs> 참, 어이가 없네요. 이래서, 그래서 제 수업 시작하면 여기다가 다 핸드폰을 반납을 하는 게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저런 불량한 학생들이 이 수업의 질을 다 망치지 않습니까? 어? 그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자, 오 번입니다. 자, 오 번은 이게 질문이 받았고요. 자, 가봅시다. He or she가 주어고요. 어이, 뭐야. 자, point out이 동사가 됩니다. point out의 목적어로 뭐가 옵니까? 환장하겠네요. 자, what이 오고요. 그 다음에 다시 what의 주어가 되겠고 could be가 could be improved가 동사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what은 일단 두 가지 역할을 했고요. 주, 목적어와 주어. 해석은요, 동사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겠죠. 그럼 그 또는 그녀는요, point out, 지적합니다. 뭘 지적하느냐? What could be improved면 뭐야? 무엇이 향상될 수 있었는지를 지적을 합니다. But, 그러나, will then tell, 그리고 나서 말을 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병렬 구조는 will tell이니까 point out이 병렬 구조가 되겠네요. 선생님! 왜? 아니, 현재형이랑 미래 시제랑 병렬이 되나요? 안 될 거는 뭐야? 뭐뭐 합니다. 그리고 뭐뭐 할 겁니다. 이상할 거 없잖아, 전혀. 그죠? 그러니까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동사 동사 병렬이고요. 그래서 그리고 나서 말할 겁니다. You, 너에게. 당연히 tell에게 을을이겠죠. 너에게 how절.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또는 얼마나 주어가 동사하는지를 말할 거예요. 여기 좀 보세요. 여기 둘이 이렇게 거의 사귀시는 수준으로 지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상해, 여기. 하여튼. 자, 그래서 you could or should perform 이라고 하면은요. 어떻게 너가 수행을 할 수 있는지 또는 어떻게 너가 수행을 해야만 하는지를 그리고 나서 말해줄 거예요. 다시, 그 또는 그녀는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은 무엇이 향상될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 수 있었는지 또는 어떻게 해야만 하는지를 알려준다라는 거야, 너에게. 수행을 해야 되는지를. 자, 그 다음에 아직 문장 안 끝났습니다. 땡땡 나오면은 얘는 보통 즉, 그러니까 약간 이 정도의 뜻이라 그랬죠. 그럼 즉, I know, 나는 알아. 그 다음에 아마도 that이 생략됐겠죠. 뭘 알아? You will catch the ball. 너는 그 공을 catch, 잡을 수 있을 거야. Perfectly, 완벽하게, this time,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준다는 거야. 됐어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 여기 as a result부터 갑니다. As a result, 그 결과로서 the pressure, 압력입니다. 근데 to부정사니까 뭐뭐 하려는 압력입니다. 자, conform이라고 하는 거는요, form이라는 단어는 형태라는 뜻이 있고요. con이라는 단어는 함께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형태를 함께하다, 즉 순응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순응하다. 여러분들 한 몇 년 뒤에 볼, 죄송합니다. 자, 순응하다. 그럼 to, 어디에 순응하냐면요. standard, 기준과 expectation, 기대야. 근데 누구의? 친구들, 그리고 다른 사회적 그룹의 기대들과 기준들에 순응하려는 그러한 압박이, 자, the pressure가 주어니까 동사가 is가 되는 거고요. 이상할 거 없죠. 그럼 그것이 be likely to 부정사니까 뭐뭐할 가능성이 높다죠. 그럼 intense면은 더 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정도의 뜻으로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어, 주디 리치 해리스라고 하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뭐야? 컴마 찍고 who 넘어가면서 계속적 용법이죠. 근데 그 사람은 이렇게 해석한다고 했죠. 그래서 계속적 용법은 일단은 빼고 가면은요. 그렇게 빼고 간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컴마 찍고 다시 ing가 나왔죠. 컴마 찍고 ing는 하면서라는 분사구문이죠. 그럼 하면서야. that 이하라고 주장하면서야. 그리고 나서 문장이 끝났죠. 그러면 이상한 거야.
됐어? 다시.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자, 주디스 리치 해리스는 근데 그 사람은 이런 사람이거든? 근데 주장하면서 that 이하의 사실을 하고 문장이 끝나버렸잖아. 그럼 지금 뭐가 없어? 그지? 주디스 리치 해리스의 동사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아마 틀렸을 거예요, 답은. 아마도. 그러면은 얘를 원래 동사로 잡아줘야겠지. 그러면은 ing는 동사 형태가 없으니까 뭐, 뭐 현재형이라던가 과거형이라던가 이런 걸로 잡아줘야겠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주장했다 that 이하의 사실을 이렇게 보는 게 좋겠고, 뭐라고 주장했는데 다시 주어 동사 나오겠죠. Three main forces니까 세 개의 주된 요소가 shape, 형성합니다. 뭐를요? 우리의 발달을 형성한다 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그리고 땡땡 찍었죠. 즉. 그럼 얘는 뭐야? Personal temperation, 아, temperament, our parents and our peers니까 얘는 뭘 얘기하는 거야? 요 세 개의 main force를 그냥 나열해 줬네요. 됐어요? 그래서 이러한 세 개의 중요한 요소들이 또는 힘들이 우리의 발달을 예, 형성합니다 라고 하고 그 세 개를 얘기해 준 거고요. 컴마 찍고 who도 그럼 가볼까요? 근데 그 사람은 발달적 심리학자, 즉 발달 심리학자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해석해 볼게요. 자, 주디스 리치 해리스는요. 근데 그 사람은 발달 심리학자인데요. 주장했어요. that 이하라고. 뭐라고 주장했냐면은 세 가지의 주된 요소가 우리의 발달을 형성한다고. 그리고 그 주된 요소는 얘랑 얘랑 얘예요. 이런 뜻입니다. 됐습니까? 보통 찔리는 사람들이 저런 표현을 해요. 내가 예를 들면 이렇게 소정이랑 수업을 하다가 딱 눈이 마주쳤어. 그래서 한 일, 이 초 정도 마주치면은 그냥 가만히 있거든요. 네, 일, 이 초 정도 마주쳤는데, 네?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뭐 이러면 아무것도 한 거야. 걔는 뭔가를 한 거야.
아, 진짜 가만히 있어요.
뭔가 했으니까 저런 소리를 할 거 아니야. 네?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네. 뭐, 뭐 했다는 소리도 안 했는데 갑자기 괜히 찔려가지고 혼자 그런 소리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이제 혼자서 이제 딴 생각을 했다던가. 딴 생각을 하니까, 에? 에? <laughs> 뭐 이러면서.
그게 아니고 쳐다보는 왜냐면
자, 그 다음 갑니다. 저는 eye contact을 한 겁니다. 그냥 수업하면서. 자, 그 다음에 the world, 세상은요.
한
근데 어떤 세상인데 당연히 that이 꾸며주겠죠. 근데 얘는 세상이니까 관계대명사 부사가 될 수도 있고요. 장소를 의미하는. 또는 관계대명사 명사가 될 수도 있어요. 관계부사나 관계명사 둘 다 가능한데 얘는 아이들이 공유합니다. 그들의 peers면은 친구들과죠. 그럼 공유하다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얘는 관계대명사네요. 그럼 주어가 동사하는 세상. 아이들이 공유하는 세상. 그들의 친구들과. 그 다음에 여기 땡땡은 she says라고 하면은 그냥 그 삽입절이에요. 그녀가 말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얘는 그냥 빼고 가도 되겠죠. 그럼 the world의 동사는 is가 되겠고 is의 보어는 what이 되겠네요. 그럼 것이다야. 세상은 것이다. 어떤 것인데?
뒤에 동사가 나온 걸 보니까 얘는 주어고요. 그럼 주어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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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들의 친구들과 아이들이 공유하는 세상은 것이다야. 근데 뭐 하는 것이다야? 형성하는 것이다야. 뭘 형성하는데? 그들의 행동을 형성하고요. 그 다음에 그들의 characteristic, 형성, 아, 그러니까 그 성격들을 좀 바꾸는 그러한 것이다. 근데 어떤 성격인데 다시 또 꾸며주네요. 왜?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그럼 with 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를 갖고 태어나다지. 그, 즉, with의 목적어인 관계대명사가 뭐 예를 들면 which 이러한 놈들이 여기 생략이 된 거야. 그럼 그들이 갖고 태어나는 그러한 특성을 바꾼다. And hence, 따라서 그리고 determine, 결정합니다. 뭘 결정해요? The sort 하면은 뭐 종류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어, the sort of people 하면 사람들의 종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종류인지를 결정해 준다는 거야. 그들이 will be, 될. 됐어? 그러면 그들이 될 종류의 사람들을 결정해 준다라는 거야. 언제? 그들이 자랐을 때. 선생님, 자라는 거는 미래잖아요. 아, 시간의 부사절에서는 will 안 쓴다 그랬죠. 그래서 그들이 자랐을 때 그들이 될 사람들의 종류를 따라서 결정해 줍니다. 이런 뜻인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친구가 매우 여러분들 청소년기에 있어서 친구가 굉장히 여러분들을 많이 어, 영향을 끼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되게 웃긴 거는 친구에 대해서 제가 잠깐만 얘기를 해주면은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친구가 몇 명이야 라고 하면은 숫자를 세겠죠. 그죠? 남자친구 말고 어, 본인의 친구, 어, 그냥 학교 친구나 이런 이렇게 뭐 숫자를 셀 거예요. 근데 이게 많은 아이들도 있고 적은 아이들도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중학교가 고등학교 가고 고등학교가 이제 대학교를 가면서 친구가 조금 늘면서 조금 축소도 되고 이럽니다. 그러니까 약간 칠 거 쳐지고, 그지? 그리고 이제 남은 사람들도 남고 계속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대학교 가고 이제 사회생활을 하잖아요. 그럼 사회생활 하면은 정말 소수가 남아요. 정말 소수가. 그리고 이제 제 나이쯤 되면 이제 어, 지천명을 이제 아는 이제 제 나이쯤 되면은 거의 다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이제 친구가 이제 거의 없어요. 거의 없는 게 이제 슬픈 일은 아닌데요. 뭐야 또? 어.
아니, 아니, 선생님 시계 맞추고 있어요.
아, 너였어? 아, 이것도 이제 저런 거죠, 그냥. 어. 뭐야 또 했으면 이제 본인이 찔리니까 아, 그게 아니라요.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무튼 그 친구가 많은 게 좋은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나쁜 것도 아니고 슬퍼할 것도 아닙니다. 알겠죠? 일 년에 몇 번 만나면 친구니, 소정아? 미안해, 너가 제일 앞에 있어서 얘기하는 거야. 일 년에 몇 번 정도 만나면 친구일 것 같아. 일 년에 한 번 만나도 아, 그 정도면 아주 훌륭한 친구입니다. 아, 제 나이쯤 되면은. 아, 왜냐면 이제 결혼하고 애 낳고 하다 보면은 본인 생활이 바빠지다 보니까 이제 그냥 카톡으로 연락하면서 잘 지내지, 살아는 있지, 뭐 요 정도 하고, 어, 아이 잘 크네, 요 정도 어, 인사 나눌 수 있으면은 충분히 좋은 친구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여섯 개까지 마무리. 네. 어, 네, 하나 더. 뭐였죠?
네 번째.
네 번째 줄. Don't drop 이 부분입니까? 아니면 그 앞에 부분입니까?
What?
What happened? 아, 여기?
아, the image 그 밑에 더.
The image부터? 자, 가봅시다. 자, 이미지가 주어고요. 동사 나와야 되는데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당연히 꾸며주겠죠? 그럼 이미지들은 이미지들인데 어떤 이미지야? 너가 보는 이미지야. In your head. 너의 머릿속에서. 그리고 이미지의 동사가 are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미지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주어 동사 보어만 해석하면 일단 뭐야? 이미지들은 이미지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주어 동사 보어만 보면 그래요. 근데 어떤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냐라고 하는 건데요. 너가 너의, 너의 머릿속에, 너가 너의 머릿속에서 보는 이미지들은 뭐의 이미지냐? of 다음에, 아, 요거네요. 자, 요거는 두 개의 분석이 가능해요. 잘 볼게. 자, 자, 너의 이미지야. 됐어? 자, 너가 머릿속에서 보는 이미지들은 너의 이미지들이에요. 어떤 이미지들인데? dropping 하고 있는, 즉, 공을 떨어뜨리고 있는 너의 이미지들이에요. 이렇게 봐도 되고요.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자, 두 번째는 잘 봐봐. 여러분들 어법을 조금 알고 있으면 두 번째도 해석이 돼. 자, 전치사 of의 목적어가 dropping으로 보는 거야. 그럼 떨어뜨리고 있는 이미지야. 뭐를? 공을 떨어뜨리고 있는 이미지야. 그럼 앞에 있는 you는 뭘까? 참고로 전치사 다음에는 동명사죠. 그죠? 그러니까 떨어뜨리는 것의 이미지가 되는 거고 여기서 동명사 앞에 있는 저 you는 뭘까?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보셔도 상관없어요. 그 의미상의 주어는 뭐야? 너가 떨어뜨리고 있는 이미지. 이렇게 보셔도 상관없어요. 자, 두 개의 해석이 둘 다 가능해요. 자, 첫 번째, 떨어뜨리고 있는 너의 이미지. 두 번째, 너가 떨어뜨리고 있는 이미지. 뭐 둘 다 사실상 의미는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분석은 두 가지가 가능하고요. 해석은 뭐 거의 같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됐습니까? 자, 또 질문 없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잠깐 끊었다가, 잠깐 끊었다가 가도록 할게요.